골프를 해야 한다. 모스 골프
박 선생입니다.
나 이 선생입니다. <laughs> 제가 드디어 모셔왔습니다. 제가 같이 좀 컨텐츠 좀 찍자고 이제 설명도 되게 잘하고 레슨을 너무 잘하니까 좀 제 유튜브에 나와달라 이렇게 했는데 계속 골프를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비싼 거 너무 많이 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훌륭한 채널에 미천한 제 레슨 실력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근데 그건 맞죠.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계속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잘 좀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좀 기회가 돼가지고 또 이번에 도와준다고 해서 뭐 저야 thank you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설명해 줄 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좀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설명을 해드릴 내용은요. 어드레스, 준비 동작. 우리가 준비 동작이 잘 돼 있어야지 시작과 끝을 잘 맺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죠? 그러면 왕초보를 위한 레슨인가요? 오늘 할 거는?
거의, 예, 그렇죠.
거의 왕초보?
제가 회원님들이 처음 오시면은 하는 질문들, 그리고 말하는 그거를 똑같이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초보인 회원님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구력이 있으신 회원님들도 오면 제일 먼저 체크하는 포인트를 얘기한다는 얘기죠, 오늘?
네. 네네네. 네.
일단 제일 먼저 그거부터 체크한다는 그 얘기 아니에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Let's go!
Let's go! <laughs> 네.
들고 오신 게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걸 하려면 지금 준비물이 좀 필요한 거죠?
<laughs> 그냥 간단하게 alignment stick이랑 medicine ball, 혹은 아니면 무거운 것들, 소화기 이런 것도 들어도 돼요. 네, 그냥 편한, 그냥 무거운 것들만 있으면 돼요. 네.
예, 그럼 셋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셋업은 우리가 섰을 때 아래에 있는 공을 이렇게 치는 거기 때문에 원심력이라는 게 생기는데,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돌게 되면은 그냥 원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내 몸의 방향이, 회전 방향이. 근데 아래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골반의 방향이 살짝은 이렇게 기울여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숙여져 있어야지 회전을 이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요. 그리고 셋업을 잘 쓰기 위해서는 스틱을 이렇게 두신 상태에서 발바닥을 중앙에, 정중앙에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 스틱을 두시고 발바닥에 이렇게 밟았을 때 딱 정중앙에 딱 오게끔 하신 상태에서 발을 전체적으로 같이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스틱 기점으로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도 안 되고 뒤로 이렇게 물러나셔도 안 돼요. 딱 중앙에서 서신 상태에서 medicine ball을 드신 상태, 들었는데 이렇게 힘을 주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쭉 팔을 늘어뜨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내리세요. 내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힙을 아까처럼 골반 이렇게 접으면서 힌지를 시키면서 골반각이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접으면서 그냥 발바닥도 최대한 그냥 다 밟은 상태로 이렇게 쭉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냥 힘을 빼고. 힘을 이상하게 주게 되면 약간 이런 동작이 나오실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은 체중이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은 골반각이 이렇게 뒤로 앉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체중이 이렇게 발바닥이 뒤로 밟히죠.
뒤로 가요.
만약에 내가 앞으로 이렇게 숙였다 그러면은 스틱 기점으로 내 몸이 이렇게 발바닥이 앞쪽으로 쏠리게 돼요. 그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밟은 상태에서 쭉 힘을 빼고 기립근도 이렇게 쭉 빼셔야 돼요. 쭉 뺀 상태에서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옆에 측면에 거울이 있으면 되게 좋은데 겨드랑이에서부터 무릎 발등 순으로 이렇게 일자를 그었을 때 떨어지면은 가장 좋은 셋업이라 볼 수 있어요.
스탑. 가장 좋은 셋업이라고 하면 그럼 여기 겨드랑이 라인부터 시작해서 이제 무릎이랑 발등이랑 떨어지는 지금 이 라인 설명하는 거 맞지?
그렇죠. 네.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근데 여기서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골반각이 좀 지나치게 아래를 보거나 이렇게 오리궁뎅이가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골반이 이렇게 아래를 보면서 회전을 할 때 막히는 블락이 돼버려요. 이렇게 저편, 네, 백스윙 block이 돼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기립근 항상 이렇게 부드럽게 있어야 돼요.
백스윙 블락.
그렇다고 심하게 등을 이렇게 마는 건 또 아니야. 이건 인위적인 힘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팔이 쭉 힘이 빠진 상태가 돼야 되는 거죠. 이완 상태. 이완 상태에서 기립근도 좀 편하게 이런 느낌. 좀 과장되게 표현하면 그냥 이렇게 쓰는 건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 이런 것들을 좀 지켜주는 거죠. 지켜준 상태에서 셋업을 이렇게.
생각할 때 셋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겨드랑이에서부터 떨어진 라인이 되게 중요하네.
그렇죠.
무릎과 발등이 이렇게 걸쳐지는 그 라인을 좀 신경 써서. 그러니까 어드레스 쓰면서 되게 상체만 많이 구부리신 분들도 되게 많잖아.
그렇죠.
그렇지. 근데 그분들이 체크하기 되게 좋겠다 이런 거는.
그렇죠. 이런 동작이 나와야지 우리가 이 팔을 휘둘 때, 골프채를 휘둘 때 몸을 좀 기능적으로, 운동 원리라고 하죠. 운동 원리를 잘 이용해서 하체랑 상체랑 팔이랑 조화롭게 잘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셋업이 내가 이러고 있어. 앞쪽으로 있게 되면은 팔을 이렇게 흔들기 위해서는 내 인위적인 힘이 필요해.
그치.
그리고 멀어진 상태에서 내가 팔만 휘둘게 되면 얘네들은 아예 움직일 수가 없어. 지탱하기도 바쁘거든.
맞아 맞아.
그쵸?
체중 너무 앞쪽으로 쏠려버리고.
그렇죠. 쏠려버리면은 회전하기도 되게 힘들어지고 근육이 다 잡고 있잖아. 그래서 팔로 이렇게 그냥 휘두는 느낌밖에 안 되고, 그 상태가 아니라 또 뒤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 우리 또 회전에 또 제한이 걸린단 말이야. 너무 플랫하게 되면은 돌아버리면 뒤로 넘어질 수도 있고.
그치. 맞아 맞아.
그렇죠. 팔을 잘 휘두를 수도 없고, 아까 말했던 골반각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원 자체가 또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플랫한 원이 나와버리니까 가장 좋은 지금 셋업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팔을 이렇게 편하게 이런 느낌.
너무 플랫한 원을 그려버리지.
처음에 이런 느낌도 해보시면 되게 좋아요. 그냥 셋업을 쓰신 상태에서 공무게를 느끼고 발을 가볍게 했다가 무겁게, 가볍게 무겁게. 그럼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하체 힘만으로도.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쓸 수가 없어요. 전혀.
약간 고릴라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아까 그 발을 가볍게 무겁게라는 얘기를 해줬는데 언제가 가벼운 거고 언제가 무거운 거야?
네.
그거에 대해서 이 보시는 분들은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죠.
밟았을 때를 무겁게라고 설명하는 건지 뭐 밟을 때를 가볍게라고 설명하는 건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그거 한번 설명해 줄래?
백스윙을 하고 다운할 때 이제 가벼워지는 거지. 발이 그냥 가벼워지고 무거워지고 이쪽으로 밟아주고 반대로 밟아주고.
그러니까 밟을 때 무겁게 밟지 말라는 소린가? 좀 그냥 가볍게.
그렇죠. 무겁게 밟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밟는 거야. 그게 아니라 가벼워졌다가 무거워지면서 밟는 거죠.
그래야 뭔가 탄력이라던가 그런 탄성을 쓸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면 반력이라는 걸 쓸 수가 있고 그 힘으로 팔은 그냥 공짜로 나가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원리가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진자 운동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위아래만 있어도 얘는 힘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공짜 힘이 이렇게.
그치, 그 반동에 맞춰서.
약간 작용 반작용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회전하면서.
작용 반작용인 뉴턴의 제 몇 법칙이죠?
<laughs> 아니 왜 자꾸 말리게 해요.
<laughs> 모르시나요? <laughs>
네, 오늘은 일단 가장 기본적인 되게 쉬운 셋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 프로가 계속 <laughs> 얘기를 해서 이 파트별로 앞으로 쭉 올릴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레슨이 좀 부족하지만 앞으로 최대한 노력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서겠습니다.
혹시 뭐 어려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댓글로 이렇게 남기거나 그러면 뭐 또 영상 또 찍어 주실 거죠?
네. 그럼요. 방금 말했잖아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럼 혹시 다음 파트에는 어떤 걸 설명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이제 진짜 기본적인 이제 셋업과 이제 좀 몸이 좀 어떻게 조금 움직여야 되느냐에 대해서 좀 라이트하게 알려주셨는데,
셋업. 그쵸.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이제 또 다른 파트에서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이만.
오케이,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 찍어, 잘 찍어.